등을 두드려주면서 위축하지 마라.
음.
내가 지켜줄게. 같이 싸우자. 그리고 너 이때까지 굉장히 배반 많이 당했는데 나하고 이원욱 끝까지 손잡고 세 명 같이 갈 거니까 위축되지 마 라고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구독자 천 명을 돌파한 품위지켜의 권수석.
김선수입니다.
유튜브에서도 구독자 천 명을 굉장히 의미 있는 숫자로 다루고 있어서 총선 전에 돌파했다는 게 참 기분이 좋습니다.
네, 저도 천명 돌파가 아, 매우 고무적이었는데요. 아, 다만 저희가 그 저번 주에 일 주 일 영상 원칙을 지키지 못한 점에 대해선 시청자분들께 죄송한 마음이 듭니다.
네, 저희가 소스로 썼던 영상의 내용에 대해서 모 정당에서 어떤 강력한 대응을 하기에 그 평범한 동료 시민인 저희로서는 영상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아쉬움을 뒤로 하고 이번 주에는 이제 클라이막스에 다다른 이십이 대 총선을 돌아보면서 저희의 소회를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준석 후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정말 선전해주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여론조사에서 사십 대 삼십일까지 따라붙으면서 이 진보 커뮤니티에서조차 이준석 당선을 경계하는 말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 정권 심판 바람이 그 모든 수도권 선거판 구도를 잡아먹은 가운데 그 인물론 하나로 그 화성을 선거를 박빙으로 이끌고 온 것인데요.
그쵸.
아, 저는 이 개인적으로 이준석 대표가 아, 선거는 이제 전국에서 가장 잘한다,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부질없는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된 거 차라리 조금만 빨리 화성을 출마가 결정됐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선거운동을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사실 참 신기한 게 저희가 이 영상을 경기 남부에서 만들고 있는데 또 거짓말처럼 이준석 대표가 이 지근거리에 출마하게 된 게 참 신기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도, 어, 영상을 이렇게 작업한 후에 가끔씩 이제 동탄 이신도시에 가서 식사도 하고, 예, 호수공원에도 막 방문해보고 그랬는데요.
네,
어떻게 정말 잘 만들어진 신도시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채워나가야 할 부분도 도시 곳곳에 보였는데 이준석, 대, 이준석 대표가 그 빈자리를 이제 채워나갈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사실 공영운 후보가 말도 너무 못하고 사실 이준석 대표 같은 스타일한테 먹히는 저는 카운터 어택은 오히려 아주 점잖고 신사적으로 반박하는 거라 생각하는데 논리는 부실하고 태도는 또 쉽게 흥분하는데 그렇다고 말을 잘하는 게 아니니까 어떤 공격에 데미지만 입고 점점 이미지만 깎이는 느낌이 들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공중전에서는 성수동 부동산 매입 문제, 그리고 아들 증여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연 후, 공영운 후보가 이렇게 적절한 해명을 내놓지 못하면서 공중전에서 이준석 대표가 주도권을 가져왔고, 또 지상전에서도 보면은 이제 현장 유세 분위기를 보면 이준석 대표가 압도적으로 좋거든요.
네, 그쵸. 맞습니다.
네, 그래서 누가 봐도 공영운 후보의 어떤 이런 정권 심판이라는 구도적 강점이 희미해지고 이준석 대표가 이 압도적인 인물 경쟁력을 무기로 맹추격하는 그런 모양새인데요. 이 여세를 막판까지 몰아서 극적인 역전 드라마를 쓸 수 있기를 품위지켜는 간절히 바랍니다.
자, 한번 총선 전체 판세를 살펴보면 말씀하신 대로 이 정권 심판이라는 구도가 모든 걸 다 잡아먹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사실 한동훈 효과는 이제 거의 다 사라지고 오히려 총선이 끝나면 한동훈 위원장도 같이 침몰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 선거 구도가 원래 기대했던 거대 양당 심판이 아닌 정권 심판으로 잡혀버린 것은 저희 같은 이제 개혁신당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매우 뼈아픈 지점입니다.
그쵸. 그리고 이제 조국 혁신당의 등장도 큰 악재인 게 사실 뭐 이제 뭐 실패로 끝나긴 했지만 빅텐트 시도를 했으면 제삼 정당도 주목도라도 쫙 다 빨아왔어야 되는데 이제는 약간 개혁신당이 전국 구도에서 한 엑스트라 배우 정도의 그런 위치로 전락해버린 건 사실 맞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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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국 혁신당이 등장과 함께 되게 과격한 메시지를 내면서 제삼지대 여론을 잠재우고 선거판을 정권 심판 구도로 이끌고 간 것은 네, 일정 부분 사실로 저도 보고 있고, 그런데 제가 우려스러운 점은 이 조국 혁신당의 정치가 조국 교수의 개인적 복수에 초점을 맞춰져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 또 조국 혁신당의 도약과 함께 이번 총선에서 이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한 얘기가 완전히 사라져 버렸다는 그런 것들입니다.
그쵸. 네. 그쵸. 맞습니다. 근데 저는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 집권 삼 년 차가 됐는데도 정책이 아니라 이조 심판을 하자는 정당.
네. 네.
그 중국과 대만 모두에게 씨에씨엔 하면 된다고 이렇게 외교를 쉽게 말하는 정당. 이천십구 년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순교자처럼 부활하려고 하는 정당.
네.
저는 전부 다 유통기한이 별로 오래 남지 않았다고 느껴져요.
네.
박근혜 정권 말기부터 만들어진 이 구도가 저는 이제 한번 크게 깨질 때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보기에는 총선이 지금 구도로 이렇게 끝나버리면 이십이 대 국회가 정말 사상 최악의 국회가 될 것이라는 것이 자명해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유월에 열리는 첫 임기 첫 임시회부터 이 조국 일당들이 한동훈 특별법을 들고 나오고 이를 저지하기 위해서 보수 진영 쪽의 의원들이 고성을 내지르는 모습이 벌써 저의 눈앞에는 선한데요. 권수석은 어떤 모습을 예상하고 있습니까?
저는 왠지 민주당이 백구십 석은 넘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아주 의기양양하지만 또 삼분의 이는 달성을 못 해가지고 당장 이제 뭐 칼은 못 휘두르고 대신에 또 민주당과 조국 신당들 초선들이 또 이제 공격수가 돼가지고 칼잡이가 돼서 음, 말씀하신 대로 뭐 고성 지르고 뭐 그러고 있을 모습이 약간 눈에 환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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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국힘은 이 다음 당대표가 누가 될지도 사실 이제 감이 잘 안 와요.
네. 아, 맞습니다. 현재 조국 대표의 상고심 절차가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아는, 알고 있는데요.
네.
아마 의-, 의원 임기 내에 아마 빠른 시일 내에 감찰 무마건으로 징역 이 년이 확정이 되고 조국 대표가 이 쇠고랑을 차고 있는 모습이 이제 전국의 생중계가 될 것입니다.
네. <laughs>
그 후 이제 국회의사당 한복판에서 정말 두 눈 뜨고는 이제 못 지켜볼 이제 이전 투구가 벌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하.
이 행정부를 감시를 하고 국가의 미래를 준비해야 하는 어떤 국회의 기능이 완전히 마비 상태가 될 것이고 또 부-, 더 불행한 것은 이 상태가 더 오래 지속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그 이전 투구의 상황에서 이주영, 천하람, 문지숙, 그리고 이준석 의원까지 좀 묵묵하게 미래를 위한 대안들을 제시하고 때로는 캐스팅보트 역할을 하는 그런 미래를 조심스럽게 꿈꿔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최근 개혁신당에서 케이디아이의 국민연금 투트랙 운영 방안을 받아서 연금개혁, 연금개혁 정책 제안을 했는데 이 선거 판세가 하도 혼탁하다 보니까 완전히 묻혀버렸습니다.
네. 네. <laughs> 맞아요.
저는 이러한 미래를 준비하는 담론들이 이번 총선판의 중심에 서길 바랬는데 이 정권 심판이라는 이 선거 기-, 구호에 완전히 사장이 되, 되는 것에서 되게 큰 실망감을 느끼고 있는데요.
네. 네. 네.
그래도 이십이 대 국회에서 개혁신당의 의원들이 이 이전 투구 한복판에서라도 이 한국 사회의 미래와 성장에 관한 이야기를 용기를 잃지 않고 해주길 기대합니다.
이 아사리판을 끝내는 방법이 저는 결국은 유권자들이 더 똑똑해지고 정치, 사회, 경제 등 모든 면에서 더 본질적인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저는 몇 달간 유튜브를 하면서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봐주셔서 감사한 마음과 동시에 이 부족함을 채워나가야겠다는 생각도 좀 함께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그 총선 이후에는 어떤 정치판의 시의성을 쫓아가기보다는 그 현재 한국 정치에 필요한 담론들에 초점을 맞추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다른 유튜버들처럼 자극적이기만 하고 또 휘발성은 또 강한 이런 이슈에 매몰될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주목은 좀 덜 받더라도 이 현재 한국 정-, 한국 사회의 공론장에서 이 다뤄져야만 하는 담론들을 공부하고 이렇게 시청자분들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네, 저희가 뭐 뭘 가르칠 만큼 대단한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평범한 저희도 시민들이니까 강의가 아니라 정말 스터디 같은 느낌으로 시청자분들이랑 함께 성장해 나가고 싶습니다.
네. 네. 네.
물론 당연히 이제 원내에 진입한 개혁신당 의원들을 꾸준히 팔로우업하고 주요 정치 현안도 이제 당연히 함께 다룰 겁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적어도 이번 총선을 보면서 개혁신당 지지자분들은 저희와 같은 문제의식을 공유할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이 또 험준한 산을 함께 이제 오르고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남은 기간 이준석 대표를 비롯한 개혁신당 구성원들이 분전을 하여서 이 아수라판 속에서 꺼져가는 이 개혁의 불씨를 살려주기를 기원합니다. 그런다면 현재 권력자들의 갈등의 도구로 전락한 이 한국 정치가 제 위치를 찾을 것이라 저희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저희는 아직 뭐 구독자 천 딸이지만 사월 십일 본 선거일에는 개표 방송은 사실 저작권 때문에 못할 수도 있고, 그러면 선관위 홈페이지라도 켜두고 한번 스트리밍을 진행해 보려는 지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몇 명이나 오실진 모르지만 오신다면 채팅방 통해서 재밌게 떠들면서 개표 방송 같이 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시청자 영 명이라도 저희는 방송을 진행하고 있을 테니 어, 다섯 시 이후부터 언제든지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꼭 이 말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지난 세 달 동안 너무 재밌었고 풍성하게 저희 컨텐츠를 꾸며주시고 소통해주신 그 형님 누님들 정말 감사했고, 선거는 끝나도 계속 주황색 돌풍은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까지 개혁의 불씨를 지키고 싶은 품위지켜의 김선수.
권수석이었습니다.
네, 라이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